지니키즈
애니멀 닥터 상어 이.
애니멀 닥터 상어 이.
딴 건 다 필요 없고 저 지느러미만 자르면 돼.
그래서 어떻게 됐어?
다행히 막 발버둥 쳐서 도망쳤지. 근데 그때 배에 부딪히면서 지느러미를 다쳤지 뭐야. 우와!
저런, 내가 치료해줄게. 저기, 근데 가만히 좀 멈춰 있으면 안 될까? 그래야 치료를...
헤엄을 멈추라고? 그럼 난 죽는데.
뭐?
다른 물고기들은 몸속에 공기주머니가 있어서 물에 쉽게 뜨지만 우리 상어는 공기주머니가 없어. 그래서 계속 헤엄을 치지 않으면 물속에 가라앉아 죽게 된다고. 게다가 다른 물고기들은 아가미를 움직여 물을 들이마셨다 내보냈다 하며 숨 쉴 수 있지만 우리 상어들은 아가미가 움직이지 않아. 그래서 입을 벌린 채로 계속 헤엄쳐서 입에 들어온 물을 아가미로 보내야만 숨을 쉴 수 있지.
그러니까 헤엄을 치지 않으면 몸도 가라앉고 숨도 못 쉬게 된단 말이야?
그렇지.
편하게 잠도 못 자고 평생 계속 움직여야 한다니 진짜 진짜 힘들겠다.
뭐, 늘 그렇게 살아왔는걸. 괜찮아.
음, 네가 멈출 수 없으면 내가 네 등 위에 타서 치료해줄까?
그래, 그래. 제발 얼른 치료 좀 해줘.
걱정 마. 먼저 소독부터 하고.
<laughs> 아야야야.
조금만 참아. 연고를 짜서 여기, 여기도
좋아, 이제 붕대로 감자.
<laughs> 이렇게?
오, 잘했어.
이 정도야 뭐. <laughs>
우와, 이제 안 아파. 정말 고마워.
에이, 뭘.
어? 푸푸푸.
어, 이, 이빨이...
지느러미 다칠 때 이빨도 몇 개 부러졌거든.
아, 이빨도 치료해줄까?
<laughs> 그건 걱정 마. 아,
이야, 이빨 엄청 많다.
그치? <laughs> 게다가 언제든 이빨이 빠지면 뒷줄에 이빨이 앞으로 나와 빈 자리를 채워줘. 이렇게 이빨이 망가져도 늘 새로운 이빨이 다시 자라는 덕분에 사냥감을 거침없이 물어뜯어 공격할 수 있는 거야.
엄마야!
걱정 마. 난 은혜를 아는 상어라고. 물속에서 누가 너희를 괴롭히면 날 불러. 내가 확 혼내줄게. 고마웠어. 안녕.
안녕.
상어는 좋겠다.
에?
이가 썩어도 빠지고 다시 날 테니까 평생 치카치카 안 해도 될 거 아니야?
<laughs>
애니멀 닥터의 치료 수첩!
애니멀 닥터의 치료 수첩.
상어는 부레가 없어서 헤엄치지 않으면 몸이 가라앉아요. 상어는 아가미가 움직이지 않아 입을 벌리고 계속 헤엄쳐야 숨을 쉴 수 있어요. 상어는 이빨이 삼백 개나 있어요. 앞에 이가 빠지면 앞으로 나와 빈자리를 채워줘요. 치료 완료!
치료 완료.